안녕하세요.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단어는 talk이라는 단어입니다. Talk이라는 기본 동사는 말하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요. 과연 그 뜻 이외에 다른 뜻이 있는지 또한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로 쓰인 기본 동사들은 영어회화, 영작문, 수능, 토익, 토플, 공무원 영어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며 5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talk이라는 단어의 이미지를 떠올리시면요. 화면에 나온 것처럼 말하다 라는 의미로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자, 추가적인 의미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같이 알아보실 건데요. 이번에도 영작 한번 해볼게요. 그거 변호사하고 상의해봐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까요? Talk to a lawyer about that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미안, 그냥 중얼거리고 있는 거야 라는 표현은요. Sorry, I'm just talking to myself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그가 꼬여내서 이걸 하게 된 거라고 라는 표현은요. He talked me into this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그에게 얘기해서 단념시킬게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까요? I talk him out of the plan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누가 누구한테 뭐라 하는 거야 라는 표현은 어떻게 만들까요? Look, who's talking 이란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talk이라는 단어는 말하다 라는 뜻 이외에도 다양한 뜻으로 작문이나 영어 회화에 사용할 수 있었는데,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alk은 1형식, 3형식, 5형식으로 사용되는 동사였습니다. 각각의 형식별로 의미와 형태들 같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1형식은 주어 완전 자동사에 부사나 전치사 구 등이 들어갔는데요. 제일 잘 아는 말하다 라는 의미와 누구누구와 이야기하다 해서 전치사 to, with, on 이라는 표현이 같이 있었고요. 강연하다 해서 역시나 on이나 to 전치사 같이 쓰였고요. 뭐뭐와 이야기를 나누다, 의논하다, 의견을 듣다, 협의하다, 상담하다 해서 together 라는 표현의 부사와 with나 to라는 전치사를 같이 썼네요. 소문을, 험담을 지껄이다, 비밀을 누설하다, 자백하다, 입을 열다 해서 전치사 of까지 기억해 주시고요. 훈계하다, 충고하다, 불평을 말하다 라고 해서 전치사 to 같이 쓰였고, 몸짓 따위로 의사를 소통하다, 무선으로 교신하다, 효력을 내다, 영향을 미치다 라는 표현들까지 이런 식의 의미들이 있었습니다. 같이 쓰인 전치사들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계속 보시면 삼형식입니다. 삼형식은 주어 타동사의 목적어였는데요. 역시나 말하다, 이야기하다, 논하다, 이야기하여 시간을 보내다 라는 의미들까지 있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면 좋겠네요. 마지막 5형식인데요. 주어 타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를 형용사 형태 들어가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의미로 이야기하여 뭐뭐 하도록 시키다, into 다음에 동명사 형태나 away라는 전치사 부사 형태 등을 같이 봤습니다. 이야기하여 뭐뭐 되게 하다, 이야기하여 뭐뭐 하지 않도록 하다 해서 out of doing 이라는 표현까지 기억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 예문들 이 부분들 쭉 정리해 놓을 테니까요. 예문들 보시면서 마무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uman beings can't talk. Animals can't. 인간은 말할 수 있으나 동물은 말할 수 없다. He was talking to a friend. He was talking with a friend. 그는 친구와 이야기하고 있었다. What are you talking about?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라는 표현. It's been good talking to you. 당신과 이야기하여 즐겁게 보냈습니다. 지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작별 인사할 때 말할 수 있겠죠. Talk with your advisor. 조언자와 의논하세요. 라는 표현. We have talked together about it. 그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라는 표현. She talks too much. 그녀는 쓸데없는 말을 너무 지껄인다. Talk of the devil and he is sure to appear. 저희 속담인데요. 호랑이도 쟤만 하면 온다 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People will talk. 세상 사람들의 소문은 막을 수 없다. The police made the suspect talk. 경찰이 용의자를 자백시켰다. Talk against a person. 아무의 욕을 하다, 누구의 욕을 하다. I shall have to talk to my tailor. This suit fits very badly. 양복장이한테 한마디 해야겠어. 이 양복이 도무지 몸에 안 맞아. Talk by signs. 손짓으로 이야기하다. Talk with a shore station. 연안 무선국과 통신하다. Talk rubbish. Talk nonsense. 쓸데없는 바보 같은 말을 하다. Talk politics. 정치를 논하다. Talk Spanish. 스페인 말을 쓰다. Talk one's fears away. 이야기하며 공포를 얼버무리다. Talk oneself hoarse. 너무 말해서 목이 쉬다. Talk one's father into buying a bicycle. 아버지를 설득하여 자전거를 사게 하다.
Talk the workers out of working out. 노동자에게 직장을 떠나지 않도록 설득하다. Talk away an evening. 저녁을 이야기로 보내다. 라는 예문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talk에 대한 단어를 배웠고요. Talk이라는 단어는 말하다 라는 기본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루 5분 투자해서 단어 같이 정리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